오늘 이제 30분 뒤에 한샘에서 주문했던 식탁이랑 소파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설치기사 아저씨분께서 세팅을 해주실 것 같은데요. before after를 한번 남겨보고자 영상을 틀어봤습니다. 이제 리빙에다가 둘 법한 거를 거실에다가 둘 생각입니다. 한샘밖에 그런 구조가 안 보이더라고요.
이 누구 입장이 지금 더 많은 거냐 여기에 대한
국가가 처한 상황, 객관적인 지역을 봤을 때 누가 발전을 할 수 있는 동인이 더 큰지를 보면 되는 거 아니었습니까? 이를테면 미국 같은 경우는 반대.
국회 비준 동의 없이 특별법을 제정하겠다 이렇게 하는 것 속에서 조작에서는 내용이 다 공약의 실이니까 비준 받은 건 모두 다 공개를.
이제 왼쪽 공간에 이 LP를 올릴 선반이 도착할 예정입니다. 지금 이 한샘 어제 마침 한샘 유로 604 라인이 도착을 했어요. 이게 저의 마지막 혼수인 것 같아요. 그 한샘을 고르기 시작한 거는 이제 혼수 시작했을 때부터, 그러니까 1년 전쯤이죠. 작년 이맘때쯤 겨울이었는데, 겨울 이제 되기 직전쯤부터 막 고민하고 있었는데 결혼 준비와 동시에 그때는 결혼 준비 그 스케줄 저는 워킹이었거든요. wedding 플래너를 안 사용하고 제가 직접 하게 되었어요. 그 이유 잠깐 얘기해드리자면 제가 이제 재택 프리랜서를 많이 오랫동안 하고 있는 찰나여서 막 심하게 바쁜 상황은 아니었던 거예요. 충분히 멀티로 제가 알아보고 또 할 일 하고 이러는 게 가능한 수준이어서 비용을 발생해가지고 또 이렇게 플래너를 이용하고 싶진 않고 덕분에 많이 많이 힘들고 방황했었습니다. 이제 결혼은 다 끝났지만 모든 게 결혼이라는 거 다 끝났고 결혼 준비하는 초반에도 그런 생각 들었어요. 결혼이 중요한 게 아니다. 결혼이란 큰 빅 이벤트가 허례허식의 그런 이벤트가 중요한 게 아니다. 그거는 우리가 오래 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해관계들로 인하여 필수로 필요했던 부분이고 이제는 이후에 살아야 되는 게 중요하다. 잘. 근데 정말 자주 싸우고 자주 화해하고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결혼하면 그런 건가? 사람마다 케바케겠지만. 여하튼 자꾸 말이 딴 데로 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붙박이장을 한샘으로 했거든요. 아버님의 의견 추천도 있었고 가구는 역시 한샘이다 뭐 이런 브랜드 이미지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나쁘지 않게. 붙박이장 디자인이나 내구성이라든지 정말 막 무거운 짐들도 많이 올려놨거든요. 구분도 잘 되어 있고 덤핑 도어? 뭐 독일제라고 했고 되게 막 아무튼 좋은 것 같아요. 사용할 때. 그리고 붙박이장으로 한샘 진짜 심하게 만족 그 이상 100% 이상을 잘 사용하고 있고, 이게 슬라이딩 붙박이장이어서 벽 같아요. 마치 화이트하지 않고 좀 베이지로 맞췄고 지금 이 식탁 한샘도 베이지로 맞춘 거예요. 처음에 한샘이었다가 다른 것들 전자 가구 다 구매했다가 결국에 또 마지막 요게 한샘이었는데요. 한샘 일단 저희는 세탁기도 AI 이제 출시하자마자 나온 모델이고 그 이후 버전을 사고 싶은데 기간 텀을 너무 오래 기다려야 돼가지고 당장 필요한 상황이니 삼성 AI고 냉장고만 LG예요. 냉장고랑 TV만 LG. TV 시네빔 4K고 저거 당근으로 샀고 반 가격에. 그리고 직접 삼성 냉장고를 사용하는 지인 말로는 뭐 냉동에 조금 이슈가 있다? 너무 잘 얼고 뭐 물이 똑똑 떨어지고 뭐 어쩌고 이런 이야기를 해주셔서 저희는 LG 그 냉장고만을 위해서 장을 짠 적이 있는데 그게 약간 미스가 있어서 조금 살짝 작게 짜여진 거예요. 원래 좀 더 넓혀서 짜야 저희가 원하는 두 제품이 한꺼번에 들어가지던데 얄쌍한 거를 조금 더 큰 걸로 사고 싶었는데 비용을 들여서라도 김치냉장고를 조금 큰 거 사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되는 사이즈여서 다행히 하나 그래도 들어맞는 걸로 이렇게 딱 넣었습니다. 그래서 냉장고만 LG 두 개고 요 에어컨도 AI예요. 에어컨 여름에 부랴부랴 설치를 했고 저희가 너무 게으르고 남편이 의사결정의 결정을 좀 느리게 하는 편이고 저 또한 또 애매모호하고 그래서 우리 둘 다 비슷하니까 되게 늦게 늦게 결정해서 겨우겨우 여름은 급히 사가지고 잘 이겨낼 수 있었는데 원래는 세 대를 사서 거실에 하나 스탠딩 그리고 안방에 위에 하나 그리고 컴퓨터 방에 하나 이렇게 할라 했거든요. 방이 일단 참고로 3개이고요. 그런데 이제 한창 여름이었어가지고 그런지 에어컨이 하나 뭐 품절돼가지고 계속 못 샀어요. 재고가 아직 물량이 확보가 안 돼서. 그래서 다행히 뭐 선풍기 두세 대가 있어가지고 구매한 것도 있고 받은 것도 있고 기존에 있는 것도 있고 뭐 얘를 해가지고 잘 사용을 했고 버텨냈고 에어컨은 AI인데 삼성 그 앱을 남편은 잘 활용하고 있고 저는 깔아놓고 안 활용하고 있는 편. 집에 있는 편이기도 하니까요. 이동이 엄청 잦은 건 아니고. 그래서 남편은 이제 너무 더운 날 오면서 이제 키기도 하고 그러면 저는 이제 재택하다가 왜? 언제 켜졌지? 막 이러기도 하고 AI여서 그런지 이 상황의 온도를 자기가 측정해서 막 이렇게 잘 켜주기도 하고 파악해서 유지해주기도 하고 그런 게 너무 똑똑해 보이고 좋아 보였어요. 그리고 한샘 요거 좀 단단해요. 이 소파가. 보통 제가 친구 집들이를 가던가 브랜드별 까사미아나 뭐 다른 쇼룸들을 많이 갔거든요. 현대 리바트도 여러 번 두세 번 갔고. 근데 이렇게 앉아봤을 때 푹신하고 너비가 넓고 헤드가 짧던가 이렇게 높은 것들이 진짜 많았는데요. 물론 앉았을 때 푹신하고 너무 좋은데 한 90% 이상은 다 이렇게 제가 눕고 지내기가 편한 거예요. 침대 마냥. 근데 제 생각에는 침대는 침실에 가면 되는 거고 뭐 제가 소파를 산다고 해서 안 누운 적은 없어요. 근데 최대한 너무 널브러져 있는 그 생활을 하기가 싫어가지고 이 소파를 일부러 여기서 밥도 먹고 일도 노트북도 하고 뭐 노트북 갖고 와가지고 그래서 일도 하면 하던가 대화를 하면서 밥을 먹고 이렇게 왔다 갔다 서재처럼 원래 서재도 이렇게 꾸밀까 고민을 했는데 너무 too much한 것 같아서 안 했고 게다가 저는 전자책을 사려고 하는 편이 오래됐어가지고 책의 그 개수도 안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작업하고 싶다. 여기서 밥 먹는 것도 여기서 하고 싶다. 그렇다고 밥 먹는 식탁을 안 산 것도 아니에요. 저기에 서브 식탁을 1년간 사용했는데 우리가 샀을 때 목적은 티타임용으로 쓰자 이런 얘기를 하다가 얘를 계속 못 골랐으니 저기를 메인으로 쓰다가 이제 진짜 메인을 고른 거예요. 한샘에는 진짜 한 세네 번 방문을 했고 옛날에 한번 방문했다가 요번에 진짜 살려고 하니 다시 방문을 두 번 했는데 결국에는 온라인으로 구매했고 온라인으로 구매한 이유는 둘이 가격 정가는 같은데 할인 혜택이 비슷해요. 근데 돈으로 따졌을 때 온라인이 조금 더 절약한다고 생각이 드는 건 매장에서 사면은 할인을 해주는 제한이 어느 정도 있고 조금 있고 5%였나? 조금 있고 5% 이하였나? 3%였나? 몰라. 조금이었는데 대신에 이제 나에게 필요 없는 중복되는 증정품을 세네 개 주는 거예요. 근데 그 증정품 또한 금액으로 치면은 비슷한 혜택을 누리는 걸 수도 있지만 굳이 이제 살림살이를 다 해놨기 때문에 내가 그 중복되게 양을 쌓일 필요가 있나? 이런 판단이 드니 저는 이제 온라인으로 구매하게 되는 거죠. 온라인으로 구매를 해서 이제 어제 시공이라는 것보다는 이제 무거운 짐이니까 최소 2명 이상의 사람들이 이제 오셔서 이렇게 세팅을 해주셨는데 밑에 약간 좀 끓긴 게 있는 거예요. 검게 그을러지고 이렇게 보여지는 스크래치가 한 세네 개 있었나 대충? 그걸 남편이 찾아서 말을 해서 이제 직접 적극적으로 닦아주셨는데요. 대충 해주신 건 아닌데 뭔가 이거 다 세팅하고 나면은 이제 한샘에서 설문조사 해달라고 오거든요. 근데 그 내역을 보니까 뭐 충분한 안내는 저는 못 받은 것 같긴 해요. 뭐 설명은 진짜 한두 번 정도 간략하게 들었고 뭐 거기서 내구성이라든지 이건 이렇게 하고 뭐 여기에 몇 센치를 띄어야 되는 이유 뭐 이런 얘기를 친절하게 해주신 편은 없었고 안 해줬고 그냥 여기 지금도 딱 붙어 있거든요. 공간에 딱 붙어 있어요. 우리가 한 건 아닌데 그분들이 해주신 건데 아무튼 친절한 안내는 없었다. 그래서 저는 솔직하게 착착착 체크하고 이제 생활에서 앉아봤는데 아무래도 제가 이제 저녁에 여기 어제 누운 거예요. 누워서 이렇게 TV 보고 하는데 누운 상태에서 이렇게 뒤치닥뒤치닥 할 때는 아무래도 푹신하고 넓은 소파가 맞아요. 얘는 어깨가 좀 걸리는 거예요, 살짝. 그 용도로 우리가 산 게 아닌데 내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불편함을 느낀 거 맞고 이제 여기서 패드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하고 오늘 참고로 어쩌면 해피엔딩 이런 식으로. 우와, 근데 너무 더워. 기분 좋은 스파게티 노래 들으면서 밥 먹어야겠어요.
장거리 된
결국에 화장대에 두었던 쫄을 가지고 와서 발받침대를 하려고 하고 헤헤헤. 이거 김부장 이야기 오디오? 이거 들으면서
아버지의 땀이 달걀판 위에 떨어진다.
이렇게 하는데 진짜 이 방법 good.
아버지께서 말씀하신다. 만약에.
요거 마우스패드 안 갖고 와도 되더라고요. 진짜 탄탄해. 탄탄해가지고 마우스 커서가 아주 잘 돌아갑니다. 충전을 하면서.